배달특급을 접하면서 수수료가 싸다라고 해서 그때 시작을 했었는데 너무 좋아요. 만약에 내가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배달특급은 일 금융권이라면 배민이나 요기요는 약간 사 금융에서 대출받는 느낌? 하나만 개선됐으면 하는 게
네, 어떤 거예요?
소비자 입장에서 사용하기는 너무 좋아요.
네, 네.
혜택도 많고 쿠폰도 많고 아까 홍보 정말 잘 돼 있고, 근데 단지 사업주 입장에서는 이 관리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.
아, 그래?
이 프로그램을.
어, 아이고, 반갑습니다. 아, 아.
네, 안녕하세요.
자, 저는 도가니탕입니다. 여기는 설렁탕,
아, 네, 저는 설렁탕.
저는 곰탕.
곰탕, 도가니탕.
예, 여기, 여기도 도가니탕인데,
종류가 아주 다양한 것 같아요. 아이고, 시원하다. 겨울엔 뜨거운 국물을 먹어야 몸이 쫙 풀려요.
예,
이 깍두기는 다른 데서 만들어서 오는 거예요? 아니면 본, 오, 그, 깍두기 맛있네요.
아, 직접 합니다.
왜 안, 왜 안 썼나, 배달 특급.
배달 특급을 사실 몰랐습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
여주시가 홍보를 좀 덜 했는 모양인데?
네, 열심히 해주세요, 여주시 홍보. <laughs>
저는 깨끗하게 잘 먹었습니다.
와, 그 와중에 할인 혜택을 또 받으셨네요.
네.
와, <laughs> 급하게 주문하셨는데
아, 상태.
아니, 어저께 배달 특급을 이용을 해가지고 실제 사용을 해봤어요.
예, 음,
근데 쿠폰을 바로 주더라고요.
만 원.
아.
네네네. 그래서 오늘 그거를 사용했습니다.
아,
아.
<laughs>
사용자로 가입. 가맹업소가 되는 것도 꼭 됩니다.
네, 그것도 생각을 고려를 해보겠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 파이팅!
파이팅 하십시오.
<laughs>
점심 드셨어요? 저 이거 오 분 내에 먹어야 됩니다. 근데 닭죽인데 맛은 있어요.